성령 강림절 후 12번째 주일입니다. 한 주 사이에 금방 여름이 끝이 나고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꽤 선선하고요. 매미 소리를 대신해서 귀뚜라미와 풀벌레가 우는 요즘인데요. 조금은 선선해진 이 시간들을 누리시면서 뜨거움에 돌아보기 버거웠던 지난 여름날의 의미들을 다시 한번 잠잠히 되새겨보시는 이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주님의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잠언 25장 6절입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아멘. 말씀을 읽는 이들에게 세상의 주권자 앞에서 자만하여 심판받지 말고 겸손하게 자신의 자리에 자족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이 말씀을 읽으면 저 스스로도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돌아보니 개인적으로는 굳이 드러나는 자리를 좋아하지 않는 게 분명한데 목회자가 되고 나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자리에 앉아야 했던 경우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러다 지난날의 한 장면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목회자가 되고 난 후 한 행사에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목회자분들과 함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회자분들과 개인적으로 크게 관계는 없었지만요. 저 또한 목회자라는 이유로 그분들과 행사에 같은 테이블로 자리를 배치받은 거죠. 선배 목회자분들을 만나뵐 수 있었기에 굉장히 좋았지만 또 반대로 굉장히 긴장됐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분들께서는 다른 일정으로 자리에서 금방 일어나시고 저처럼 목회자란 이유로 그 테이블에 같이 앉게 된 몇몇 사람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좋았지만 긴장되었던 그 상황이 끝이 나고 나니까요. 주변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가 앉은 자리는 행사장의 구석에 있었지만 사람이 지나다니지 않기에 매우 조용한 곳이었습니다. 또 마주하는 창밖에는요, 시원한 폭포수가 흐르고 있고요. 창밖에 조경된 멋들어진 나무들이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참 우리가 좋은 곳에 앉았구나 감탄하며 이제 막 식사를 시작하려는데 행사의 주체가 되셨던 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참 좋은 자리에 앉으셨네요. 오늘 여기에서 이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예요.
이 말이 어찌나 뜨끔하던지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씁쓸한 감정을 갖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우리 안에 내재된 하나의 가치가 작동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흔히 질서라고도 불리는 모두가 공감하고 또 공유하는 가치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은요, 자리가 주는 보이지 않는 가치와 다른 이들이 평가하는 우리의 가치가 맞지 않아서 생겨나는 불편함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흔히 상석과 말석이라고 부릅니다. 회사나 집단 내에서 너 참 센스 있다, 혹은 사회생활을 할 줄 안다고 인정받으려면 연장자나 직장의 상사를 좋은 자리에 알아서 잘 모셔야 합니다. 이를 비즈니스 매너라고 해서 대학교에서나 회사 내 신입 특강으로 종종 교육하기도 하죠. 하지만 만나는 사람이 워낙 다양해지고 모여지는 상황이나 모이는 장소가 너무도 많기에 각 상황과 관계들에 따라서 좋은 자리가 어디인지는 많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기준이 되는 것들이 있죠. 먼저 문이 다 보이는 공간에서는요, 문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리를 제일 좋은 자리로 봅니다. 그리고 모두가 문에 떨어져 있는 공간에 있다면 그 중에 이 공간의 풍경을 제일 잘 누릴 수 있는 자리가 좋은 자리가 되기도 하죠. 또 안전하면서도요, 이용하기에 편리한 자리가 좋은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흔히 회장님 자리라고 말하는 자동차에서 운전자석의 대각선 자리인 이 자리를 말하는데요. 사고가 날 때 제일 안전하거나 혹은 도로가와 면에 있어 이용하기에 편리한 자리를 높은 자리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식당 같은 곳에서는요, 사람들이 가장 덜 지나다니는 자리이거나 그래서 테이블의 가운데 자리처럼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어렵기에 스스로 일하고 돕기보다 섬김을 받아야 하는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암묵적인 기준들이요, 분명 같은 장소에 같은 테이블, 모두 같은 자리들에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매기고 있다는 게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지키려고 하고 또 쫓고 선망하는 사람들의 자세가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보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아멘. 지난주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를 청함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안식일에 예수님께서는요, 모든 예배를 마친 후 한 바리새인의 지도자의 떡을 떼도록 초대받으셨습니다.
안식일에 초대받았다는 것, 그것은 예배를 마친 후 정성껏 준비된 식사의 자리에 초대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식사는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사 생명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사 새 생명을 살게 하신 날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특별하고 아주 즐거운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이 식사 시간에 대하여 느헤미야 8장 9절에서 11절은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일, 즉 안식일에 슬퍼하거나 울지 말고 살찐 것을 먹고 또 단 것을 마시라. 또한 이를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넉넉히 준비한 자들이 나누어 주며 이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 되게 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날의 특별한 식사 자리에 예수님은 바리새인, 그것도 지도자의 집에 초대받으셨던 것이죠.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예수님만 초대받으신 것은 아닌 듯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안식일에 이 특별한 식사 가운데 초대받은 또 다른 그들이 있었죠. 이어지는 말씀을 살펴보면 이들이 하나님의 뜻이 담긴 율법을 가르치는 율법 교사라고 설명합니다. 또 율법을 삶으로 실천하고 지키는 것에 일생을 바친 바리새인들도 포함되어 있었죠. 무엇보다 성경에서 명확히 기록하지는 않지만 그 당시의 시대상을 고려해 볼 때 누가복음 13장에 등장하는 회당장이나 공회의 일원, 법관도 함께 초대받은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그들은 분명 이 안식일 식사의 주최자였던 바리새인 지도자와 격이 맞는 엘리트 집단이고요. 율법에 의해 보장된 특권층임은 틀림없었습니다. 그런 자리에 바리새인 지도자가 왜 예수님을 초대했는지에 대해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도자의 의도와는 다르게 예수님과 함께 초대받은 다른 그들은요, 하나님의 뜻, 즉 그들이 따르는 율법에 예수님의 행동과 가르침이 어긋나 고소할 만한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엿보고 있다라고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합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이 실수할 것을 엿보며 예수님께 보인 행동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4장 7절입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이 보신 안식일 이 식사의 풍경이 어떻습니까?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서로 높은 자리를 택하려는 모습입니다. 새번역 성경은요, 이 상황을 윗자리를 골라 잡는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메시지 성경에서는 사람들이 저마다 상석에 앉으려고 밀치고 끌어내리고 있다라고 이 풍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사회적인 지도층이나 부유한 파티 장면과는 좀 많이 다른 듯합니다. 우리가 여러 미디어를 통해 본 고급스러운 파티 장면은요, 분명 엄격한 기준에 따라 파티에 걸맞는 사람들이 초대를 받습니다. 그리고 초대받은 손님들이 입구에서 초대받은 여부를 확인하고요. 사전에 지정된 좌석에 가서 자리에 앉죠. 그 자리에는 파티에 초대받은 손님들이 직업이나 재산, 사회적인 명성 순으로 제일 좋은 자리부터 끝자리까지 나열이 되어 자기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과 함께 둘러앉아 있습니다. 따로 분쟁을 일으킬 만한 소지도 없고요. 모두 짜여진 대로 원만하게 흘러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오늘 안식일의 식사 자리에는 이들에게 정해진 자리가 없었던 듯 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서로가 더 좋은 자리, 더 높은 상석에 앉으려고 난리를 피우고 있습니다. 비슷한 사람들끼리는요, 내가 더 높다고, 내가 너보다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된다고 말다툼을 벌이며 신경전이 일어납니다. 반대로 누구나 인정할 만한 사람이 들어오면 가장 높아 보이는 상석을 차지하고 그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쫓겨난 사람은 그 다음 사람을 쫓아내고요. 그 다음 사람은 또 그 다음 사람을 쫓아내며 불편하고 짜증스러운 감정을 상대에게 쏟아냅니다. 마치 높이 쌓아둔 모래산 위에 또다시 새로운 모래를 부어내면 끝없이 흘러내려버리는 것처럼 서로가 쫓고 쫓아내며 다투고 지키려는 싸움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힘이 되어야 할 이 안식의 식사의 자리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4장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이 말씀만 떼어놓고 본다면 이것은 사실 예수님의 특별한 가르침이라기보다는요, 인생에 대한 한 처세의 교훈으로 들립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도요, 나 스스로를 높이려고 애쓰고 포장하는 것보다 다른 이가 내 가치를 인정하고 높여주는 것이 훨씬 더 명예스러운 일로 여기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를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을 빗대어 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이 말씀을 통하여 주어질 심판과 축복을 적용하며 묵상합니다. 즉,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하시는 날 세상에서 정상에 오르려고 욕심대로 살아왔던 이들은 심판을 받겠지만 겸손히 다른 이를 섬기고 도우며 살아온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을 받으며 하나님 나라의 잔치, 그곳의 높은 자리에 구원을 맞이한다라고 우리는 느끼고 있죠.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요, 청함받은 자들에게 이렇게 겸손과 섬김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신 후 예수님과 이들을 청한 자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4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청함을 받은 이들에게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고 낮은 자리에서 겸손히 섬기며 살아가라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이번에는 청한 자에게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고 가난한 이웃, 몸이 불편하고 도움이 절실한 이웃을 이 잔치에 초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 잔치에 잘난 부자들, 잘 사는 사람이 초대받은 게 잘못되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이실까요? 아니죠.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만의 하나님이 아니라요, 가난하고 부한 자 모두의 하나님이시기에 이 자리에 누구를 초대해야 하느냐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초대한 자의 마음을 꼬집으며 책망하시는 것이죠.
사실 식사나 잔치 혹은 모임에 누가 참석하느냐는요, 그 자리의 의미를 완전히 다르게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을 명성이 높거나 지위가 높은 이들에게 쓰기도 하는 것이죠. 즉, 초대받은 사람들의 격과 수준이 식사나 이 잔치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과 더불어서요, 그를 초대한 이에게도 초대받은 사람들의 격과 수준으로 말미암아 모든 영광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그 당시에는 초대한 이가 이에 상응하는 초대를 다시 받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 스스로의 지혜와 명예를 드높이고 영광스러워지는 것이 당시 사회적인 문화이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이 거룩한 안식일의 식사의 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기쁨을 나누기보다 이름 있는 자들의 초대를 통하여 나 스스로의 영광을 높이는 데 있었던 것입니다. 내 잔치에 참여하는 이들의 품격을 통해 나를 높이고 내가 다시 그들에게 초대받는 예의를 통하여서 나의 가치를 높이려는 것이 이 바리새인 지도자의 목적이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그는 이 잔치가 원활하게 진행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이 잔치에 누가 찾아올 것인가에 관심이 있었고요. 누가 나를 초대할 것인지, 그래서 누가 나에게 도움이 되고 이득이 될 것인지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식사의 자리에 모여진 모두가 다 나 스스로에게만 관심을 쏟고 있었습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서 나의 가치를 인정받는 것, 그리고 그 자리에 앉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그렇게 모두가 나에게 관심이 쏟아져 있었기에 하나님의 잔치에 상대가 어떠한 불편을 갖는지 아무도 관심을 쏟지 않았습니다. 떡을 나누고 잔을 마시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 함께 기뻐하기보다요, 자리를 뺏고 인정받으며 스스로 높아지는 것들에만 관심이 있었죠. 그렇게 결국 이 잔치는요, 먼저 준비한 이가 준비하지 못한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식사를 베풀고 하나님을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힘을 내지 못한 채 오로지 예수님의 질책만 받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잔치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어느 자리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은 잔치에 초대받은 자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을 초대하는 이입니까?
또 잔치 가운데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자입니까? 아니면 잔치에 초대받지 못해서 아쉬워하며 그 사람들을 흉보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누구이든지 어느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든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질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잔치에 초대받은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기쁨과 감사를 미리 맛보아 알기에 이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의 자리로 영혼들을 초대하는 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잔치를 베풀기도 하고요. 때로는 다른 이의 잔치에 함께 참여하여 그 기쁨을 나누는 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요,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잔치와 식사의 자리가 진정 하나님이 주신 떡과 잔을 나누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서로에게 힘이 되기 위해서는요, 서로의 도움과 협력이 절실했습니다. 비록 이 잔치가 호스트의 호의로부터 시작되었지만 이 잔치가 완성되는 것은요, 게스트의 선의로 채워가는 것이었죠. 그렇기에 먼저 잔치에 초대한 자는요, 자기가 받을 영광과 칭송에 흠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초대받은 이들이 정말 이 자리 가운데 와서 불편한 것이 없는지, 그들이 어려움으로 인해 잔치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했습니다. 또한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대우받고 인정받는 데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안식 가운데 함께 초대받은 이들과 사랑을 나누고 양보하고 배려하며 이 잔치 가운데 나누어지는 하나님의 떡과 잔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었죠. 그처럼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나와 다른 너가 만나 우리가 되며 하나님의 기쁨에 하나 되어져 가는 것, 그것을 성경은 형제 사랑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절과 16절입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바리새인의 지도자와 같이 내가 내세우는 기준과 품격, 자격에 알맞는 사람이 아니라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와 함께 살아가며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형제 사랑이지요. 그리고 그것은요, 성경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도 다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요, 나를 사랑하고 내게만 쏠려있는 관심에서 벗어나서 너, 즉 내 형제와 내 이웃을 향해 나의 사랑과 관심, 힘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오늘 높은 자리에만 관심을 두는 초대받은 이들과 이 잔치에 오는 이들의 명성을 통해 높아질 자신에게만 관심을 두었던 초대하는 이에게 공통적으로 전하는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분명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서 열리는 기쁨의 잔치, 이 예배 자리에 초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다 알지 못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변치 않는 그 호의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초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했다는 사실 하나로 이 예배의 기쁨과 은혜가 완전하게 완성되는 것일까요? 아니죠. 우리 지난주 함께 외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지 않습니까? 예배 가운데 나의 마음은 지키지 않고 자리만 지키고 있던 외식하는 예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나의 신앙과 경건만 신경 쓰려고 했던 그 외식하려는 태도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순종하며 너의 삶을 다하라 말씀하시지만 두려워하고 주저하는 외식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순간들 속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진정한 예배를 주님께 드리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사역 가운데 동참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사역은요, 대단한 헌신과 위대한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선한 일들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순종과 섬김으로 하나하나 완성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호의로부터 시작된 이 생명의 잔치를 우리의 선의로 말미암아 하나하나 채워가는 것. 그렇게 우리를 깨트리고 내 마음을 내어놓고 금식하는 것. 그래서 내 삶에 주님께 나아가며 나를 변화시키는 이 능력 가운데 나 아닌 내 이웃과 내 형제를 돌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말씀을 시작하며 상석이 어떠한 자리라고 설명드렸는지 기억나시나요? 상석은요, 높은 자리입니다. 상석은요, 가장 주목받는 자리이고요. 가장 좋은 것을 누리는 자리입니다. 또 내가 가장 안전한 자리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일하지 않고 세상에서 대접받는 자리가 가장 높은 자리, 세상의 상석입니다. 혹시 우리도 그 자리에 앉기를 꿈꾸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세상에서, 모임 안에서, 관계 안에서 가장 주목받기를, 가장 인정받기를 욕망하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조금 더 안전해지려고 다른 사람을 위험과 어려움에 내버려 두거나 내가 더 대접받고 내가 더 편하고 싶어서 다른 사람의 수고와 고생을 모른 채 한 채 그들을 그 힘든 자리에 밀어두지는 않으실까요? 돌아봅시다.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싶은 삶의 자리, 여러분들이 앉고 싶고 갖고 싶은 자리는 무엇입니까? 그 자리가 혹시 여러분을 내가 주목받을 수 있고 내가 인정받을 수 있게 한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지만 우리의 마음 다한 순종 가운데 그 나라는 채워져 갑니다. 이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셨지만 오늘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순종 가운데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우리가 채워가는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높은 자리와 낮은 자리가 구별되어서 지난날의 공헌과 믿음의 분량으로 평가받는 자리가 아니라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나의 순종과 헌신, 섬김과 예배를 통하여 끊임없이 만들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는 자리라고 말이죠. 내 삶의 자리를 주님이 함께 하신다 고백하며 가치 있는 자리로 만들어 가십시오. 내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시며 세상에서 오늘 하루를 제일 빛나는 순간들로 만들어 가십시오. 무엇보다 이 예배 자리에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이 교회를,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를 주님이 영광이 충만한 자리로 만들어 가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기억하는 이 한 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덧입혀 주시는 이 영광으로 빛이 나며 가치를 더해지는 소중한 예배의 장소로 거듭나시기를 축복합니다.